도도새는 오랫동안 손가락을 이마에 대고 셰익스피어의 초상화에서 익히 보았던 포즈로 앉아 있었다. 그리고 나머지 동물들은 조용히 기다렸다. 마침내 도도새가 입을 열었다.
모두 다 이긴 거야. 그러므로 모두 상을 타야 돼.
그러자 그들은 똑같이 합창을 했다.
그런데 상은 누가 주는 거죠?
도도새는 손가락 하나로 앨리스를 가리켰다.
말할 필요 없이 저기 저 아가씨죠.
전부 앨리스 주변으로 모여들면서 소란스럽게 외쳐댔다.
상을 줘, 상을 줘.
앨리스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 난처한 표정으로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보았다. 그리고 컴핏 사탕과자 한 통을 꺼내 상으로 나눠주었다. 정확하게 한 사람에게 하나씩 돌아갔다. 생쥐가 말했다.
당연히 저 아가씨도 상을 받아야겠죠?
도도새가 아주 진지하게 대답했다.
물론이지.
그리고 앨리스를 돌아보며 계속 물었다.
호주머니에 또 무엇이 들어있죠?
앨리스는 유감스럽다는 듯이 말했다.
골무 하나뿐인데요.
도도새가 말했다.
그것을 이리 주세요.
그들은 다시 한번 앨리스 주위로 모여들었다. 도도새가 아주 엄숙하게 골무를 건네며 말했다.
이 품위 있는 골무를 받아주겠습니까?
이렇게 짧게 연설을 끝내자 모두들 환호했다. 앨리스는 모든 일들이 참으로 어처구니 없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들이 너무나 진지해 보였기 때문에 결코 웃을 수는 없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으므로 얼른 한 발을 뒤로 빼고 가볍게 인사를 한 다음 최대한 엄숙한 표정으로 골무를 받았다. 그런 다음 다들 컴핏을 먹기 시작했다. 컴핏을 먹는 동안 약간 시끌시끌하고 혼잡했다. 큰 새들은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투덜거렸고 작은 새들은 목에 걸려 등을 두드려 주어야만 했다. 그러나 마침내 소동은 가라앉았고 그들은 모두들 다시 둥그렇게 모여 앉은 다음 생쥐에게 이야기를 더 해달라고 요청했다. 앨리스가 말했다. 당신 이야기를 해준다고 약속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생쥐가 또 화를 낼까봐 두려웠으므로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리고 당신이 왜 고양이와 강아지를 싫어하는지도 말이에요.
생쥐는 앨리스를 돌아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내 이야기는 길고 슬픈 이야기란다.
앨리스는 생쥐의 꼬리를 내려다보며 약간 불가사의한 표정으로 말했다. 당신 꼬리가 진짜 길긴 길군요. 그런데 꼬리가 왜 슬프다고 말하는 거죠? 앨리스는 이야기, 테일을 발음이 유사한 꼬리, 테일로 잘못 알아듣고 있다. 그리고 앨리스는 생쥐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동안 이 수수께끼 같은 말을 줄곧 생각하다가 생쥐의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했다. 분노의 여신 퓨리가 자신의 집에서 만난 생쥐에게 이렇게 말했어. 우리 함께 재판을 가는 거야. 내가 너를 고소할 거란다. 그러니 가자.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우리는 재판을 해야만 한단다. 게다가 난 오늘 아침엔 얘는 달리 할 일이 없단다. 생쥐가 분노의 여신에게 말했다. 여신님이시여, 시몬도 판사도 없는 그 재판은 쓸데없는 일이랍니다. 고약하고 늙은 분노의 여신이 대답했다. 내가 이 사건을 모두 맡아 처리할 거란다. 그리고 너에게 사형을 언도할 것이야. 생쥐가 앨리스를 향해 호통을 치듯 말했다. 내 이야기를 안 듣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앨리스는 아주 겸손하게 대답했다. 정말 미안해요. 5번이나 구부러진 거죠? 몹시 화가 난 생쥐가 신경질적으로 소리를 질렀다. 아니야. 앨리스가 말했다. 아, 매듭처럼 꼬였다는 것인가요? 생쥐의 이야기를 구불구불 구부러지는 꼬리처럼 상상하고 있던 앨리스가 not, 아니야를 not, 매듭으로 잘못 알아들었다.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돼 있는 앨리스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생쥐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어디가 어떻게 돼 있는데요? 내가 풀어줄게요. 생쥐가 대답했다. 난 그런 짓은 하지 않아. 그리고 생쥐는 일어서서 저쪽으로 가면서 말했다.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날 모욕할 수가 있어? 가여운 앨리스가 간청하듯이 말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당신은 왜 그렇게 화를 잘 내는 거죠? 생쥐는 대답을 하지 않고 대꾸를 하듯 찍찍거리기만 했다. 앨리스가 생쥐를 불렀다. 제발 다시 돌아와줘요. 그리고 나머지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른 동물들도 모두 함께 외쳤다. 그래, 빨리 해줘요. 그러나 생쥐는 짜증스럽다는 듯이 고개를 흔들며 더 빨리 걸어갈 뿐이었다.
생쥐가 완전히 사라져버리자 빨간 앵무새가 한숨을 내쉬었다. 딱하게도 이곳에 머물고 싶지 않은가 봐. 늙은 개는 딸에게 말할 기회를 얻었다는 듯이 입을 열었다. 거봐라 얘야, 너도 저렇게 이성을 잃고 성질을 내서는 안 된다는 거 알겠지? 나이 어린 개가 약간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엄마 듣기 싫어요. 참을성 많은 구리라고 할지라도 엄마의 잔소리는 견딜 수가 없을 정도군요. 그때 앨리스가 특별히 누군가에게 말을 한 것은 아니지만 큰 소리로 외쳤다. 우리 다이너가 여기 있었다면 그럼 저 생쥐를 당장 다시 데려왔을 거야. 빨간 앵무새가 물었다. 그런데 말이에요? 다이너가 대체 누군지 물어봐도 될까요? 앨리스는 아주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었다. 앨리스는 언제나 그녀의 고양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좋아했다. 다이너는 우리 고양이란다. 우리 고양이가 얼마나 생쥐를 잘 잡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그리고 또 새를 쫓아다니는 걸 네가 볼 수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그녀는 새가 눈에 띄는 대로 붙잡아 삼켜버린단다. 이때 동물들이 크게 술렁거리기 시작했다. 몇몇 새는 서둘러 날아가 버렸고 늙은 까치 한 마리는 아주 조심스럽게 몸을 감싸며 중얼거렸다. 이제 정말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밤 공기는 목에 좋지 않거든. 카나리아도 떨리는 목소리로 아기 카나리아들에게 소리쳤다. 가자 얘들아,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야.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동물들이 모두 떠나버리고 앨리스는 혼자 남았다. 앨리스가 침울하게 중얼거렸다. 다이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말걸. 이 아랫동네에서는 아무도 다이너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다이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고양이란 말이야. 귀여운 다이너, 널 다시 볼 수는 있을까? 앨리스는 갑자기 외롭고 슬퍼져서 다시 울음을 터뜨렸다. 그런데 조금 후 먼 곳에서 총총하게 걷는 듯한 발자국 소리가 아주 조그맣게 다시 들려왔다. 앨리스는 생쥐가 마음을 바꿔 자신의 이야기를 마저 끝내려고 돌아오는 것이려니 생각하며 그쪽을 열심히 지켜보았다.
낭독 김희선, 연출 이진숙, 녹음 캐릭스 스튜디오, 기획 제작 홍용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루이스 캐럴 지음, 권혁 옮김, 원작 출간 도둘새김.